그다음 아 이거 오늘까지 얘기하면 너무 구질구질할 것 같긴 한데 아, 임영웅 씨를 그 보고 싶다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, 제 주변에.
생각나는 회원 혹시?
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도 한번 얘기도 하고 했는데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스케줄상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고민도 있는 것 같아요. 뭐, 뭐 완전히 막 아우 전 나올 수 없습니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, 그래서 그분을 좀 닮고 싶다라는 생각. 왜냐면 이제 무대나 뭐 여러 가지 다른 스튜디오 예능이라는 걸 봤지만 저 사람은 어떻게 일하고 뭘 먹고 일이 없을 때 뭐 할까 되게 궁금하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게 또 기사화되면 또 이제 영웅 씨가 부담을 느낄까 봐 좀, 좀 조심스럽긴 한데 그냥 뭐 언제가 됐든 어, 당장 결혼 생각 없다면 아무 때나 어, 뭐 당장 뭐 내일 모레 나와 이런 게 아니잖아요. 언제든지 마음을 좀 열어놨으면 좋겠다. <laughs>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계속해서 어, 질문 들어볼 텐데 아까 앞쪽 네.